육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 이월 모의고사 영어 문법 문제 보시겠습니다. 일 번 비동사에 밑줄이 그어져 있습니다. 시험에 자주 출제가 되는 문법사항입니다. 이렇게 비동사에 밑줄이 그어져 있으면 주어를 찾아서 그 주어와 비동사의 수가 일치하는지를 어, 따져봅니다. 앞에 전치사에 의해서 수식을 받고 있는 changes, 복수 주어, 주어가 복수고 동사, 비동사가 어, 복수 비동사의 형태입니다. 그래서 주어 동사의 수가 일치하고 있습니다. 일 번은 바르게 된 동사의 형태가 되겠습니다. 주어 동사의 수 일치를 물어보는 문제로서 어, 비동사의 밑줄이 그어진 어, 문법 문제입니다. 이 번 real, 형용사의 밑줄이 그어져 있습니다. 형용사의 용법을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형용사는 명사를 어, 수식하고 그리고 문장에서 보어로 쓰입니다. real이 들어있는 구문을 보게 되면 전치사 in 뒤에 동명사 어구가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동명사가 취하는 구문이 오형식입니다. 목적어, 목적격 보어, 목적어를 목적격 보어 상태로 만들다. make 동사의 보문의 형태인데요. 그 보어 자리에 동명사가 취하고 있는 어구의 보어 자리에 형용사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형용사는 보어로 쓰입니다. 그래서 형용사 용법이 바르게 된 문법사항입니다. 삼 번 보시겠습니다. 삼 번 동사에 밑줄이 그어져 있는데요. 이렇게 동사에 밑줄이 그어져 있으면 어, 그게 동사 자리인지 아니면 준동사의 자리인지를 어, 따져봅니다. 앞에 보면 make 동사가 있습니다. 동사가 있고 그 다음에 특별한 어떤 장치 없이 어, 동사가 이어집니다. 아, 그래서 어, 앞에 맥락을 보게 되면 make 동사가 취하는 오형식에서 make, consider, find, believe 이런 동사들이 오형식에서 어, 목적어 자리에 형식상의 it을 취하고 그 다음에 오형식 목적격 보어, 그리고 목적어를 저 뒤에 to부정사가 목적어일 때 그 목적어를 뒤로 보내고 목적격 보 목적어를 뒤로 보내고 목적어의 의미상의 주어를 for 전치사 그리고 의미상의 주어 형태로 앞에 어, 나타내 줍니다. 가짜 목적어 앞에 형식상에 위치하고 있는 it을 가목적어라고 가목적어라고 하고 목적어였던 to부정사를 목적격 보어 뒤로 보내, 보내는데 그 to부정사를 진짜 목적어라고 합니다. 이런 형태, 오형식에서 이런 형태를 취하는 동사들이 make, consider, find, believe, consider, think 이런 동사들이 이런 보어문의 형태를 취합니다. 그래서 삼 번은 어, make 동사, it 목, 가목적어, 목적격 보어, 그리고 진목적어 to 부정사 to perceive 지각하다란 동사의 to 부정사 형태, 그리고 앞에 for 목적격 의미상의 주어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더 쉽게 만든, 만든다. 우리가 인지하는 것을, 다음과 같은 것을. 그래서 삼 번이 바르게 되지 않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사 번을 보겠습니다. 사 번에 부사에 밑줄이 그어져 있습니다. 부사의 용법을 물어보는 문법 문제입니다. 부사는 형용사, 또 다른 부사, 동사, 문장 전체를 이렇게 수식하는 어, 기능을 하는데요. 앞뒤 맥락을 통해서 부사 용법이 바르게 쓰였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Settings 앞에 전 in settings 전치사 어구의 어, 목적어로 명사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전치사 뒤에 전치사 뒤에 명사가 전치사의 목적으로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뒤에 있는 어구가 distance가 거리를 어, 개입하지 않다, 관여하지 않다, 거리를 두다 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어, 동사의 과거 분사형의 어, 뒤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그러면 우리 자신으로부터 거리가 어, 멀어진 우리 자신으로부터 안전하게 거리를 둔 환경, 이런 의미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safely는 뒤에 과거 분사를 꾸며주는, 과거 분사가 형용사와 같은 구실로서 앞에 명사를 이렇게 수식하고 있는데요. 그 과거 분사를 수식합니다. 어, 과거 분사를 수식하는 게 부사의 역할입니다. 부, 어, 과거 분사는 형용사와 같은 구실을 하는데요. 형용사와 같은 어, 구실을 하는 그 과거 분사를 어, 수식하는 용법으로서 바르게 된 어, 부사의 용법이 되겠습니다. 오 번을 보겠습니다. 오 번을 보면 앞에 be동사가 위치하고 있고 과거 분사형의 어, removed 형태의 밑줄이 그어져 있습니다. 앞에 주어를 보면 it is removed, 그러니까 수동태입니다. remove 동사가 뭐뭐를 제거하다, 뒤에 목적어를 취하는데요. 어, 목적어가 없고 수동태입니다. 그것은 목적어가 앞으로 나가서 나가, 수동태로 어, 바뀌어서 변형된 구문으로서 be동사가 오고요. 그리고 remove의 과거 removed의 과거 분사, be동사 과거 분사, be동사 과거 분사, 수동태의 형태로 변형된 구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 번도 어, 바르게 된 어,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바르지 않은 것은 오형식의 형태에서 make, consider, find, believe, think 이런 동사가 오형식에서 가목적어 it을 취하고 진짜 목적어 to부정사를 목적격 보어 뒤에로 취하, 취하는 그런 보어문의 형태로서 perceive를 to perceive로 바꿔주는 것이 맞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답은 사 번, 삼 번입니다.